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준비한 거는 그냥 소개 안 드려도 딱 알겠죠? 예, 오늘 준비한 건 연어입니다. 연어. 오늘 트레이더스 한번 갔다 왔습니다. 트레이더스 가서 연어 필렛 하나 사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연어회. 근데 그냥 회는 아니고 그 입질의 추억님이라고 그 유튜브 채널 하시는 분, 그분이 알려준 그 숙성하는 방법, 그걸로 해서 숙성시킨 거고, 요거는 그냥 꼬리 쪽 생연어회, 요거는 샐러드. 예, 그리고 오늘 이따가 탄수화물 먹을 거는 사케동이라고 하죠. 연어덮밥. 예, 그걸 먹을 거예요. 여기 와사비 올려져 있고, 요거는 이제 회 간장이고, 요거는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표고버섯으로 만든 와사비 버섯장이에요. 예, 이거 되게 맛있어요. 저 되게 자주 해 먹거든요. 그리고 오늘 술 역시 대선입니다. 예. 일단 한 잔 따라 줄게요. 이거 아까 샐러드 만들면서 방울토마토를 제가 원래 진짜 잘 안 먹거든요. 방울토마토도 야채긴 한데 저한테는 그냥 과일이라서 방울토마토 진짜 잘 안 먹는데, 이거 그냥 방울토마토가 아니고 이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거든요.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이 가운데 뿌린 소스는 타르타르 소스인데 이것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엄청 맛있어. 이런 거 샐러드 만들면서 엄청 집어 먹어요. 일단은 제가 만든 타르타르 소스랑 연어랑 야채랑 같이 해서 한번 이렇게. 그냥 생연어에도 맛있다. 그 다음에 이거 앞에 보이는 요쪽은 등살, 요쪽은 이제 뱃살 쪽입니다. 딱 이제 그 나눴을 때. 가끔 이렇게 귀찮으면은 잘 안 해먹는데, 왜냐면 이거 앞쪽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금 뿌려놓고서는 수분기를 빼려고 거의 1시간, 그리고 식초물에 담가서 30분, 그렇게까지 해서 거의 1시간 30분인데 뭐 이래저래 하다 보면 더 걸리겠죠?
와, 연어 사다 놓고 그거 진짜 기다리는 거 쉽지 않아요. 뱃살 쪽 와사비 조금 올려서 와사비를 요 안에 넣고 간장 살짝. 확실히 생연어회보다 훨씬 맛있어요. 훨씬. 자, 그럼 한잔 하겠습니다. 블레스. 이번에 등살. 이게 보니까 와사비도 맛있어야 돼. 이 와사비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간장을 찍어서. 입에서 녹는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 이게 식초물에 담가놨잖아요. 그래서 식초 그 때문에, 그 산성 때문에 살짝 익었어요. 살짝 익었는데 아무튼 그 감칠맛이라는 게 난 훨씬, 훨씬 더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이거 제가 그 이자카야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딱 보고 표고버섯 같은데 표고버섯 향이랑 그게 나는데 와사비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그냥 반찬으로 해도 되고 그냥 간단한 술안주 거리로 이렇게 해도 괜찮고 진짜 자주 해놓는 거예요. 제가 집에다 꼭 해놓는 게 요 와사비 버섯장 요거 하나랑 그릭 요거트랑 토마토 퓨레를 해서 라구 소스, 예, 그 세 개를 제가 집에다 만들어 놓으면 그게 되게 간편하게, 그릭 요거트는 당연히 뭐 오나워 할 때 먹고, 요거는 그냥 덮밥이나 간단하게 뭐 이런 거 해 먹고, 라구 소스는 그 안에 뭐 야채며 고기며 뭐 버섯이며 이런 거 다 들어가, 토마토 소스 베이스라서 그렇게 다 들어있으니까 그냥 파스타 면만 삶은 다음에 그 라구 소스 넣고 그냥 바로 휘리릭, 얘도 그냥 넣고 휘리릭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 개는 진짜 자주 해놔요. 치킨타올로 물기 제거를 했어도 이 안에 머금고 있던 수분이 싹, 이거 와, 이거 감칠맛이 딱 나와요. 이거 와사비장 좀 넣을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 잔 먹고 먹을까요? 응. 한 잔. 여러분, 연어는 뭐다? 사랑이다. 방울토마토.
이거 방울토마토 어떻게 만드는 거죠, 이거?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되게 달달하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한 팩 사다 놓으면 한 팩 금방 막 과자 먹듯이 먹다 보면 금방 먹겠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오늘도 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연어를 처음 먹었던 게 생연어가 아니라 훈제 연어를 처음 먹어봤었어요. 훈제 연어를 처음에 그 양파 있잖아요. 양파, 얇게 썬 양파에 caper랑 horseradish 소스 같이 이렇게 찍어갖고 먹는 그거를 처음 먹고, 와, 진짜 맛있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훈제 연어를 엄청 사다 먹었었어요. 생연어를 그때는 잘 알지도 못했고 훈제 연어만 엄청 먹다가 생연어를 어떻게 한번 먹을 일 있어 먹었는데 미쳤네, 이거. 생연어 너무 맛있더라고, 생연어. 와, 이거 비빌 수 있을까, 생연어를? 훈제가? 아무리 훈제 좋아해도 생연어한테 비빌 수 있을까, 이게? 자, 여튼 한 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연어가 고단백은 맞아요. 고단백은 많고 뭐 오메가3에 뭐 피부에 좋고 뭐 많은데, 그러니까 지방이 없진 않아요. 지방이 좀 있는 생선인데 그 지방이 이제 뭐 몸에 좋은 지방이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과다 섭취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에 연어를, 이번에는 연어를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아침 점심을 지방이 거의 없이 먹었어요. 하루 그 섭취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지방을 먹기 위해서 아침 점심을 지방을 거의 안 들어가게끔 먹었어요. 오늘 저녁에 지방을 이제 좀 들어가니까. 제가 웬만한 방송할 때도 약간 좀 그런 거 있거든요. 비율을 좀 맞추려고 하는데 <laughs> 술의 비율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술 칼로리 이거 솔직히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채널을 만들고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진 한 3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제 몸무게가 뭐 저는 숫자를 중요하게 여기진 않는다고 했지만 몸무게가 크게 변화가 없어요. 그냥 어차피 뭐 일주일에 한 번 먹기도 하고 뭐 많이 먹을 때는 두 번 먹기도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폭식을 하거나 과식을 했을 때 그 다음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다시 식단을 그대로 하면은 살이 그대로 빠진다. 그러니까 저도 술을 먹은 다음날 숙취 있잖아요. 솔직히 사람이. 저는 숙취가 진짜 심한 편이거든요. 속이 쓰린 게 아니라 머리가 짜게질 것 같은 그런 숙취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다음날 아침은 보통 거의 거르게 돼요. 좀 거르게 되는데, 웬만하면은 오나워 만들어져 있는 거 있으니까 오나워 어떻게든 그냥 먹고, 그리고 다시 뻗어요. 그리고 물을 엄청 많이 먹어요. 그 텀 밥 먹고 나서 그 다음 밥 먹기 전까지 그 텀 사이에 물을 진짜 많이 먹어요. 소변을 많이 배출하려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이제 식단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1년은 안 됐지만 그래도 하다 보니까 살이 조금 쪘다고 생각이 되고 뭐하고 했을 때, 어차피 제가 뭐 일반식을 계속 주구장창 먹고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조금 쪘다고 생각했을 때 식단을 그냥 평소 하듯이 계속 먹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몸무게는 숫자에 불과하고 전혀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냥 저는 옷태나 거울에 보는 그 눈바디를 중요시 여긴다고. 근데 딱 봤을 때 배가 살짝 나와 보인다? 살짝. 진짜 그 미세한 차이인데 저는 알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보고, 아침에 이제 일어났을 때, 보통은 이제 완전 배가 이렇게 콕 들어가 있는데 배가 좀 나와 있다? 그러면 어제 이제 술 촬영했거나 뭐 그럴 때, 아니면 뭐 술 약속 있었거나 그러면 다음날 이제 좀 그런데, 근데 별로 그런 건 그냥 신경 안 쓰고 한 하루 이틀만 지나면 다시 돌아가요. 해보셔야 돼, 이건. 그래야 알아. 자, 다시 한 잔. 여러분, 제가 그 밑밥 하나 좀 깔아도 될까요? 제가 최근에 잠을 잘 못 잔다 그랬잖아요. 이번 주 출근하는 동안 그 6일 동안 다 합쳐서 10시간도 안 잤을 거예요. 심지어 오늘은 밤새고 출근했어요. 밤새고. 지금 몇 시간째 깨인지, 어저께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깨있는 거예요. 안 자고. 밑밥 좀 깔아봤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엄청 피곤하진 않아. 왜 그러지? 아직 젊어서 그런가? 여튼 다시 한 잔.
맘 같아서는 초생강이나 단무지 같은 거 하나 좀 곁들이고 싶은데 뭔가 좀 상큼하게 하는 거는 이 샐러드 말고 뭔가 없어서 초생강은 다 먹었고 단무지는 있어요. 꼬들 단무지 제가 좋아하는 거. 근데 단무지 이따가 사케동 먹을 때 그때 가져올게요. 자, 같이 한 잔. 이 방에서 촬영하는 게 저는 다 좋고 다 좋은데 대신 제가 모자를 쓰면은 이 형광등 때문에 얼굴이 되게 그렇지 않아도 얼굴 시꺼먼데 더 어둡게 나오더라고요. 이러고 있으면 괜찮잖아요. 잘 보이잖아요. 이렇게 숙이면 이 딱 그늘져서 얼굴이 그늘져 보여. 이 샐러드에 있는 꼬리 부분은 이건 생연어예요. 이거는 숙성 안 시킨, 커팅을 했을 때 꼬리 부분 커팅해서 이거는 아예 샐러드 쪽으로 뺐고 이거는 숙성을 시킨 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거대로 식감이 있어서 맛있고, 이거는 당연히 숙성을 했으니까 훨씬 더 맛있고. 이게 보시면 이 바깥쪽 보이는 면의 색깔이 좀 약간 연하잖아요. 이 안에는 약간 주황빛이 딱 도는 환타 색깔 딱 도는데 여기는 약간 연하잖아요. 이게 숙성돼서 이게 틀려요, 색깔이. 집어든 김에 먹자. 오늘은 와사비가 그렇게 쎄하지가 않네요. 말 끝나기 무섭게. 아이고. 원래 오늘 영상을 참치를 먹을까 연어를 먹을까 고민했었어요. 고민했었는데 연어는 일단 그냥 연어부터 말씀드리면, 연어는 회로도 먹을 수 있고 샐러드도 할 수 있고 그 연어 덮밥으로도 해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모든 게 딱 그걸로 되는데 참치는 애매해. 참치 회는 먹을 수 있어. 그럼 샐러드는 뭘 다른 걸 대체해야 돼. 밥은 물론 당연히 참치 회덮밥 뭐 이런 거 있지만 뭔가 이런 야채 같은 뭐 그게 좀 뭔가 그러기도 하고, 중요한 건 참치 비싸요. 너무 비싸더라고. 새벽 먹으려면 진짜 한 잔에 한 점씩 먹어야 돼. 한 잔에 한 점씩. 그 막 뱃살이나 뭐 이런 거 막 먹고 뭐 그냥 짜치 이런 거 말고 그래도 비싼 거 좋은 거 맛있는 거 먹어야죠. 이왕 먹을 거. 그렇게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싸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연어를 준비했다. 연어 좀 비벼볼만 하잖아요. 오늘 사온 게 필렛이 거의 한 중량이 한 거의 1kg 가까이 될 거예요. 트레이더스에서 저는 이거 하나 사러 왔으니까 이거 필렛 하나 들고서 이렇게 쫄래쫄래 이제 들고서는 제 상태로 들고 갖고 오는데, 사람들이 이제 제가 들어가는 거 보고 사람들이 이제 뭐 부부들은 뭐 오빠 오늘 연어 먹을까? 다른 뭐 애 있는 애들 뭐 엄마 연어 사줘 막 이러면서 <laughs> 마치 홍보 효과를 제가 일으켰죠. 그걸 뜻하지 않게. 자, 다시 한 잔 블레스. 확실히 등살보다 뱃살이 더 맛있다. 맛있다기보다 이제 식감이 좀 더 부드럽죠. 이렇게 뱃살에 와사비 버섯장 올려서 저희 집 근처에 그 철뚝집이라고 아시나요? 철뚝집이라고 그 냉삼겹살 거의 원조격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집이 약간 이렇게 프라이버시하게 룸식으로, 뭐 문이 있는 건 아니지만 룸식으로 이렇게 투다리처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회가 된다면 야외 촬영으로 한번 철뚝집에서 한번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 방송은 아니지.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원하시면, 근데 뭐 중요한 건 뭐 <laughs> 아무 뭐 댓글도 없고 뭐 바라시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봐주시기만 하시니까, 물론 봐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지만 그래도 좀 소통, 뭐 티키타카 같이 소통이 좀 돼야지 원하는 게 뭔지, 아니면 야 너 그 상식이 잘못됐다, 너 지식이 잘못됐다, 야 너 그렇게 먹는 거 아니다, 뭐 이렇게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처음 시작하고 뭐 미미할 때는 악플도 환영합니다. 예, 악플도 환영해요. 뭐가 안 달리니까 심심해서 그렇지 뭐 악플도 저는 겸허히 받아들일 자신 있습니다. 같이 욕해도 되나? 자, 다시 한 잔. 근데 솔직히 이 소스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가 원래 샐러드 먹을 때도 저는 소스 드레싱 같은 거 안 뿌리고 먹고 그냥 생 야채만 먹거든요. 근데 이건 연어가 들어가서 연어를 그냥 생으로 먹기엔 좀 그럴 것 같아서 이 타르타르 소스 인터넷 뒤져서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네요, 이거. 저 어렸을 때 살던 동네에 맛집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 그 돈가스집인데 진짜 그 말 그대로 가게 이름이 돈가스의 집이야. 네, 돈가스의 집. 거기가 1984년도에 개업을 했어요. 가면은 경양시 집처럼 처음 가면 스프를 줘요. 오뚜기 스프. 아무튼. 그리고 무슨 메뉴를 돈가스나 뭐 이렇게 메뉴를 시키면 선택을 해. 밥이냐 빵이냐. 탄수화물을 밥으로 할 거냐 빵으로 할 거냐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 가서 다른 거 먹어본 거 없이 항상 정식만 먹었던 것 같아요. 정식만. 정식이 제일 뭐 비싸긴 하지만 골고루 다 맛볼 수 있고 맛있으니까 정식 먹었는데 그 집 진짜 추천드려요. 그 집도 많이 좀 자리를 많이 옮겼지만 지금 롯데월드 그 근처에 있어요. 예. 롯데월드 근처에서 뭐 데이트를 하시거나 뭐 그쪽으로 갈 일 있으시면 한 번쯤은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남자들이랑 돈가스 못 참잖아요. 자, 다시 한 잔 블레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laughs> 오늘 제가 40시간 지금 깨있다 그랬잖아요. 피곤은 한데 졸리진 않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요거 먹고 요 회를, 숙성회를 얹어서 사케동, 예, 연어덮밥 준비해 올게요. 예. 요거 얹어서 연어덮밥 준비해 올게요. 자, 비주얼 보셨죠? 와사비를 엄청 많이 넣긴 했지만 사케동. 이것도 간장이 그냥 일반 간장이 아니에요. 이거는 또 청주에 간장에 막 끓여가지고 막 다지마늘 넣어갖고 막 그렇게 해서 또 만든 또, 예, 그 간장이에요. 이게 맛이 있을 수밖에 없지 당연히. 또 여러분 이 사케동 비벼 먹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김가루를 뿌린 이유가 밥 위에 김가루를 뿌리고 회를 얹었는데 밥이 뜨거우니까 그 연어가 익는 걸 막 방지하고자 김가루를 뿌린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자. 먹기 전에 한 잔.
이거 어떻게 보면 진짜 김가루가 신의 한 수일 수도 있네, 이게. 근데 확실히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 씨. 근데 이것도 타르타르를 너무 많이 만들었어, 제가. 아, 야채 야삭함과 뭐 연어회 맛보다 타르타르 맛이 너무 강해, 나는 이거. 아. 근데 맛은 있어요. 여러분, 원래 저희 그 동네 근처에 그 방이동에 만푸크라고 생활의 달인에 나온 집이 있어요. 거기가 방송 나오기 1년 전, 방송 나오고 1년 후 바뀌지 않고 항상 똑같이 운영을 하는 집인데, 거기는 항상 웨이팅이에요. 항상 웨이팅. 거기가 어떻게 보면 메뉴가 일본 가정식 백반집이에요. 예. 따지고 보면 뭐 사케동, 뭐 가츠동, 무슨 무슨 동, 무슨 동, 무슨 동, 뭐 지금 무슨 핑, 무슨 핑, 무슨 핑 하는 것처럼 <laughs> 무슨 동, 무슨 동, 무슨 동 하는 데인데, 일본식 일본 진짜 맛있는 집이었거든요. 근데 웨이팅을 내가 동네에서 먹는데 웨이팅까지 하면서 먹어야 되는, 저는 그걸 되게 싫어했는데 기다려서 먹을만 할 정도의 진짜 맛있었어요. 그 집 서비스도 좋고 진짜 괜찮았는데 집주인이 쫓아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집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럼 뭐해, 지금 못 먹는 걸. 자, 다시 앉아. 이 와사비를 내가 너무 과소평가했네. 와, 씨, 미쳤네, 이 새끼 오늘. 버섯 와사비장이야? 와사비 버섯장이야? 아무튼 이것도 멈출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왜 그 호프집 가면 마카로니 그 뻥튀기 과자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 막 얘기하고 뭐 하다 보면 계속 집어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계속 집어 먹게 돼. 근데 이건 확실히 아무 버섯보다는 표고버섯이 제일 맛있다. 자, 다시 한 잔.
김가루가 이 열을 방지하고자 넣은 건데 제가 봤을 땐 신의 한 수. 요렇게 올려서 한 입 먹어볼게요. 아, 이게 뭐 느끼한 건 아닌데 <laughs> 그 단무지 좀 갖고 왔습니다. 꼬들 단무지예요. 일단은 연어 샐러드 끝내버리죠. 네. 블레스. 소스가 너무 맛이 있어버려. 자, 다시 한 잔 따라주고. 처음 몰랐을 때 사케동이라고 해서 사케동? 이게 사케가 연어인지 몰랐죠. 아니, 사케로 덮밥을 만들어? 이 생각했었죠. 여튼 한 입. 와, 연어 밑에 와사비가 붙어 있었나 봐요. 와, 훅 들어왔어. 와, 먹자마자 코평수가 넓어지는 느낌? 와, 나 24평에서 30평대로 늘어났었어, 잠깐. 와, 씨. 제가 와사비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와사비를 좋아해서 그 생와사비를 직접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이렇게 먹으려고 봤더니만 그 생와사비 뿌리 그게 진짜 비싸더라고요. 제가 한 10만 유튜버만 됐어도 샀습니다. 지금은 못 사겠어요. 나는 그냥 이 와사비로도 만족해. 와, 근데 중독성이 있어. 어디까지가 밥이고 어디까지가 <laughs> 와사비인지 모르겠지만 맛은 있어요. 자, 다시 한 잔.
네, 확실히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어요. 하, 세다. 다시 한 잔 블레스. 이거 밥 진짜 얼마 안 되는데. 물론 제가 그 만든 밥이 흰쌀밥이 아니라 그 현미밥에 병아리콩 들어있잖아요. 이래서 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병아리콩이 그 식감 살려주고, 아, 맛있어. 하여튼. 일단 김가루가 신의 한 수. 자, 다시 한 잔. 자, 마지막 한 수저 남겨두고 마지막 막잔 블레스. 자, 오늘 이렇게도 연어 스페셜로 연어회, 연어샐러드, 마지막 연어덮밥까지 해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더 건강한 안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강하게 마시자. 블레스.